안녕하세요, 사라입니다. 실시간 켰어요. 음, 예린이 안녕. 무슨 말이야? 학교 간다니 오늘 일요일이잖아. 야, 박종현 무슨 말이야. 오늘 일요일이야. 왜 학교를 가? 뭘 폰이라니? 너네 지금 학교 아니고 집이잖아. 야, 너야말로 뻥치지 마, 김수인. 아, 아니잖아. 아니, 오늘따라 다 왜 이래, 애들이. 오늘 일요일이라고요. 일요일이라고. 야! 아, 선생님, 진짜 그게 아니라 오늘 일요일이잖아요. 네, 그럼 저 달력 볼게요. 아니, 모두 다 이럴 시간이 아니에요. 나 지각했다고. 아씨, 안 돼. 야, 꽃설아. 학교 안 가? 아, 아, 아니에요, 엄마. 몰랐어요. 잘못했어요. 죄송해요, 엄마. 으아, 무슨 알았어. 나 그럼 학교 빨리 갈게요. 안녕. 빨리 와!